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도 어머니 매장에 나와 있고요. 자, 이제 제가 키우고 있던 아가들 좀 농장에서 가져다 놓고 한 것들 이제 오늘 좀 판매 영상을 찍어 드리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물건은 지금 많이 올려드리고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봄 준비한다고 매장을 많이 비우긴 했는데 또 그 나름대로 또 차가지고 장소가 아직 협소해서 물건을 많이 못 갖다 놓고 있어요. 그래서 틈틈이 되는 대로 가져다 놓고요. 그리고 지금 수량이 제가 딱 정해드리는 거는 왜 정해드리냐면 안 좋은 거를 안 보내드리려고 안, 안 정하고 <laughs> 이제 딱 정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요. 자, 처음 소개시켜드릴 아이, 자, 치와, 치와와 준비했습니다. 치와와. 자, 치와와고요. 손톱 끝에 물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요. 자, 꽃대 다 물, 물었는데 지금 한참 많이 또 오동통 올라오고 있죠. 요 아이. 자, 이렇게 이렇게 안에도 싹 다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이렇게 허술한 게 없고, 자, 치와와 아주 그냥 탱글탱글 아주 크게 돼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 포트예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돼 있고요. 요 아이 지금 제가 만 원씩 출고시켜 드립니다. 만 원씩. 요거 상당히 많이 묵은 아이고요. 요 아이 요즘에 치와와가 조금 국민이가 묵둥이가 조금 귀해져 가지고 이렇게 묵은 것들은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예, 달총이 그냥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롤리폴리. 자, 요 아이는 롤리폴리인데요. 목대에, 목대 이렇게 올라온 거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이 묵었습니다. 많이 묵은 아이고 색감도 아주 붉게, 자, 보랏빛에 핑크빛에 이제 이렇게 테두리는 분이 이렇게 뽀샤시하게 올라온 요 아이고요. 가격은 칠천 원씩 드릴 거예요. 외목대고요. 예, 칠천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요 아이 소인제. 아, 요거를 조금 작년 가을에 좀 많이 가져다 놓긴 했었는데 여기 이상하게 많이 안 크더라고요. <laughs> 정말 많이 안 크더라고요. 여기 지금 제가 지금 금도 나오는 애들은 좀 많이 나왔는데 또 덜 나온 애들은 덜 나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반 많은 아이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일곱 개 요것만 <laughs> 판매를 할게요. 자, 이렇게 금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밥 양은 이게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요것도 그러고 요 아이도 그러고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밥은 양이 상당히 많아요. 아이고, 요거를 빼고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예. 요 아이는 두 덩어리, 요 아이는 한 덩어리인데 가득 차 있죠. 자, 요 아이도. 자, 요렇게 가득 차 있는 아이예요. 자, 일곱 개만 출고시킬 거고요. 자, 나머지는 밥이 조금 적어 가지고 제가 출고 안 시킵니다. 요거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만 원씩. 자, 금 들어간 거 보시면은, 자, 앞에 있는 애들, 자, 복륜으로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자, 복륜금으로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아이는 금기가 전체적으로 거의 다 퍼졌죠. 예, 근데 초록빛도 좀 많이 돌고 있고, 자, 요런 아이들 가져다가 키우시면은 더 풍성하게 더 잘 자라요. 그리고 초록빛이 좀 많이 도는 아이, 요렇게 금기가 많은 아이보다 요 아이들이 훨씬 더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자, 여기 제가 키워보니까 그걸 알겠더라고요. 자, 요거 소인제금 만 원씩, 요거 일곱 포트 요것만 출고를 시켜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 아이 레드크라우스 자연이에요. 자연. 예, 자연으로 큰 아이인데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육 센티미터, 예, 육 센티미터짜리고요. 요렇게 분지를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이렇게 양옆으로 분지. 요거는, 요거는 한쪽만. 예, 요거, 요거는, 요것도 한쪽, 요거는 꽃대 같아요. 예. 그리고 요 저 뒤에 있는 아이도 색감은 지금 요 아이는 이렇게 피멍이 올라오고 있죠. 요 아이는 피멍이 좀 아직 덜 올라오긴 했는데 그래도 붉은 빛이 많이 돕니다. 여기 뒤에 잎장은 피멍이 이제 시작됐죠. 자, 요 아이 육천 원씩 드릴 거예요. 육천 원씩. 자, 그리고 다음은 요 아이. 자, 에스메랄다예요. 에스메랄다. 여러분 요거 수입 아니고요. 국내산입니다. 국내산이고 지금 보시면 지금 잎장을 제가 달총이가 이 주 전에 다 훑어놨어요. 이게 지금 잎장을 훑어놨어요. 이게 조금 이렇게 축축 아랫입장은 축축 처지는데 그거를 지금 다 훑어놨어요. 자, 이렇게 훑어놓은 이유가 이렇게 훑어놔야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또 이제 요 아이들이 얼굴 두수도 많아지고 튼튼하게 잘 큽니다. 자, 요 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요거 국내산이에요. 수입 아니고 국내산입니다. 자, 목질화 다 돼 있고요. 자, 여기 보세요. 예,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반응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 훑어주고 나면은, 자, 이렇게 얼굴은 이런 식으로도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분지, 예, 철화식으로. 에스메랄다 특징이 철화로 묶이기도 하고 풀리기도 하고, 그거는 자기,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자, 기분 좋으면 이렇게 이쁜 생얼을 보여줬다가 또 이렇게 철화로 묶이기도 했다가 그런 식으로 합니다. 기본 두수는 삼 두, 기본 삼 두식으로 돼 있고요. 목질은 다 이렇게 자연군생입니다. 커팅 아니고요. 자연군생이고, 자, 국내산입니다. 예, 국내산이고 요거 이만 오천 원씩 드릴 거예요. 둘, 넷, 여섯 포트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아이는 벤바디스 묵둥인데요. 자, 벤바디스 묵둥인데 제가 달총이가 얼마에 파냐? 만 원에 팝니다. 자, 이유는 제가 딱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아래서부터 이렇게 삥 자구를 둘렀죠. 자, 그럼 한쪽만 그러냐? 아닙니다. 대칭되게 이게 이렇게 쭈루룩 또로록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이게 지금 변이가 온 아이들, 요거 제가 몇백 개 있는 거 중에서 요거 찾아가지고 요거 가지고 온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세요. 변이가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달총이가 지금 다니면서 물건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드리는데, 이게 초보분들도 계시지만은 매니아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달총이 구독자분들은 초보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어디 가서 기죽지 마시라고 좀 남들 안 키우는 것들, 좀 특이한 것들 키워보시라고 제가 유난히 이런 것들 시중에 많이 유통 안 되는 것들 많이 찾아다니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발품도 상당히 더 많이 팔고 있고요, 달총이가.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달고 다니고 끄트머리는 꽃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대칭을 져서 이렇게 딱 올라오는데, 요거 제가 요거하고 비슷한 거 제가 자가로즈도 제가 몇백 개 되는 거에서 두 개 골라왔더니 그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랬는데 방문하신 분, 분이 그냥 얼른 다 사가셨어요. <laughs> 자, 요거 벤바디스 변이가 온 거고요. 자, 이렇게 이쁘게 조금 성, 좀 더 성장하고 나면은 더 이쁠 아이인데 요거 만 원씩 드릴 겁니다. 자, 네 포트밖에 못 찾았어요. 그래서 하나는 한쪽만 있고 이래서 그거는 안 갖고 오고 양쪽으로 대칭이 맞게끔 이렇게 변이가 온 아이들 요거 네 포트 찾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저거 벤바디스 만 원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아이, 다음 아이는 팅커벨 금이에요. 자, 요거 사이즈 보시다시피, 자, 달총이 한 뼘, 자, 한, 한 뼘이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사이즈고요. 밥 보세요. 밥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제가 요거를 관리를 농장에 가, 가져다 놓고 좀 이거 그늘에 뒀어야 됐는데 요거 아랫입장이 살짝 좀 탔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이렇게 되려 이상하게 저는 올금이 탈 줄 알았는데 올금은 멀쩡하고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는데 팅커벨 요거 제가 그냥 사만 원씩이 그냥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요 아이는 메인 얼굴, 큰 얼굴이 있고요. 저 요렇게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다, 다 금이에요. 다. 자, 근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달총이가 신경을 조금 못 써서 요게 지금 입장, 입장이 끄트머리가 조금씩, 예, 심하지는 않습니다. 예, 심하면은 제가 달총이가 못 팔겠죠. 요거 때문에 제가 달총이가 그냥 사만 원씩 드리는 거예요. 사이즈는 엄청 좋습니다. 지금 달총이 사이즈가 한, 저기 손 이거 한 뼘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자, 이십오 센티미터인데 요렇게, 자, 요렇게 한가득 됩니다. 요거 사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둥근잎 비치우리대. 자, 둥근잎 비치우리대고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요거 매장에서 만 이천 원씩 팔았던 아이예요. 만 이천 원씩 팔았던 아이인데 그 중에서 제가 선별을 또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적심이에요. 적심, 여러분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적심 자국 보이죠? 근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요거 적심 자국 안 보이게 조금 더 파묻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런 아이들, 요 아이도 적심 자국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크게 이렇게 지장을 안, 안 주는, 예, 그런 적심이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선별을 했고요. 자, 대부분 적심이 있어도 이렇게 티 안 나는 적심 있죠. 예, 여러분. 예, 적심 어디에 있는지 보이세요? 예. 자, 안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는 아이고 딸딸 묵혔습니다. 딸딸 묵은 아이들이고, 자, 요렇게 요 아이도 여기 맨 아래 그리고 목대 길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묻어주시면 돼요. 자, 적심 자국까지. 자, 나머지는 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거 제가 그냥 팔천 원씩에 다 드릴 겁니다. 자, 팔천 원씩 다 드릴 거니까 요거는 제가 선별한 것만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아홉 포트 있습니다. 이게 더 있기는 해요. 근데 적심 자국이 조금 보이거나 조금 이렇게 도드라지거나 이런 애들은 제가 달총이가 다 뺀 거니까 여기 안에서만 좀 시켜주십시오. 예, 나머지 또 골, 골라서 드리기도 제가 적심, 초보분들은 적심을 많이 싫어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그거 선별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묵둥이 백봉이에요. 자, 상당히 많이 묵었고요. 자, 초록초록한 빛 다 빠진 상태고, 자, 분이 올라와서 이렇게 돼 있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 백봉 외두로 돼 있고요. 자, 목질화, 예, 목질화 돼 있습니다. 자, 상당히 많이 묵혀놓은 아이고 분 뽀샤시하게 다 올린 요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자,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 요 아이 제가 달총이가 어머니가 이거 칠천 원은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달총이가 그냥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백봉 네 포트밖에 없어요. 자, 나머지는 좀 사이즈가 작아서 그냥 뺐습니다, 달총이가. 자, 요거 묵둥이 백봉 요거 얼큰이 외목대로 돼 있는 아이, 자, 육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달총이 닮은 오동통한 도태랑이에요. 도태랑. 자, 요거 그냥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육천 원씩 제가 드릴 거고요.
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다 넘는 아이들입니다. 한 십이, 이 센티미터, 십일, 십일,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 요 아이들 요렇게 준비했는데 상당히 딸딸 묵었습니다. 자, 잠시만요. 제가 자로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 십삼 센티미터, 자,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예, 요런 식으로 나와요. 자, 요, 요 사이즈가 제일 작거든요. 요거 재봐 드릴게요. 요거는 십 센티미터. 예. 자, 나머지는 다 요런 사이즈고요. 상당히 오동통 잘 키워놓은 아이예요. 그리고 묵기도 많이 묵었습니다. 이 손톱 끄트머리 보시면은 지금 상당히 많이 붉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자, 아우, 이렇게 그냥 할킬 것 같죠. 아유, 이렇게. 자, 잘못하면 어 찔리면 피날 정도로 엄청나게 어 싸납게 이렇게 손톱을 올리고 있는 요 도테랑 육천 원씩이에요. 자, 다음은 요 아이 에그리원입니다. 에그리원. 자, 요즘에 국민이가 상당히 귀해져 가지고 요거 에그리원도 덩달아서 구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거 달총이가 작년에 가져다 놓은 아이 중에서 요거 이제 자구 달고 나오고 조금 이렇게 목대가 좀 올라오거나 이제 요런 아이들, 여기도 자구 나오죠. 예. 요런 아이들만 좀 찾아봤는데 이게 자구가 안 나온 아이들도 있긴 한데 좀 상태가 좀 통, 통통하니 좀 많이 다져진 요 아이들만 선별을 했고요. 에그리원 요거 삼천 원씩 드릴 겁니다. 삼천 원. 자, 다음은 요 아이. 자, 레드볼하고 마리아 금하고 교배한 아이예요. 자, 빛감은 요렇습니다. 자, 같은 이렇게 종자 포트에다 이렇게 다 키웠지만 요 아이가 왜 이렇게 모양이 다 틀리고 어느 아이는 되게 통통하니 잘 컸는데 어느 아이는 이렇게 말라가지고 색감만 이렇게 진하게 내고 있고, 요게 다 이 아이는 이제 성장만 계속 했던 아이고, 요 아이는 이제 아우 나 배불리 먹었으니까 이제 어 그만할래 이런 아이하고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런 느낌으로 돼 있고요. 요게 금종자, 금종자다 보니까 이렇게 잎장이 다 요렇습니다. 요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많이 물든 아이도 예, 마찬가지 안에 이렇게 예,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레드볼이라는 아이 여러분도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건데, 그 레드볼이라는 아이가 말 그대로 볼이에요, 볼. 예, 동글동글한 이렇게 모양을 하고 있는데 요 아이는 마리아하고 교배를 해놔서 그런지 약간 창 느낌이 상당히 많이 돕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 보시다시피 요렇게 예, 제가 교배종 만 원으로 적어놨는데 요거 제가 그냥 육천 원씩 다 드릴 겁니다. 육천 원씩 드릴 거고요. 요거는 달총이가 딱 두 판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사이즈는 큰데 색감 안 올라온 것들 요거 다 빼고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나마 좀 올라온 빛감 많이 올라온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해서 군생 쌍도 요걸로만 해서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 레드볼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자, 그리고 다음은 화이트 스노우.
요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고요. 자, 사이즈는 제가 이렇게 재봐 드릴게요. 요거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구 센티미터, 요것도 구 센티미터. 예, 구 센티미터씩 나오는 아이고요. 요거 이색 포트에 담겨 있지만은 요 아이 상당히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 자, 잎장 끄트머리 손톱 이렇게 보시면은 물들임이 상당히 좋고요. 요 아이 수분기도 싹 다 다 빼놓은 상태고 그냥 여기서 사이즈가 줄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가정에 가져가셔도. 자, 요 아이 제가 그냥 오천 원씩에 드리겠습니다. 화이트 스노우요, 화이트 스노우. 다섯 포트 남았으니까 빨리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제이드 포인트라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금종자하고 교배를 해놓은 아이예요. 자, 그러면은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요거는 잎장이 살짝 좀 긴 느낌이에요. 긴 타입인데 이렇게 펄감이 상당히 좋은, 예, 요 아이고요. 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으로 보이시나요? 펄 느낌이 상당히 많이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반들반들 하면서 이렇게 윤기를 띠는 아이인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게 금종자하고 교배를 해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느낌이 조금 그런 필이 조금 있습니다. 요게 어느 순간에 이게 금이 툭 튀어나와 가지고 여러분을 즐겁게 할지도 모르는 아이인데, 요 제이드 포인트고요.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는데 요 아이는 조금 모양이 안 이뻐서 요, 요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달총이는 전반적으로 요렇게 조금 이쁘게 조금 쭉쭉 뻗은 아이들 요런 걸로 선별을 해가지고 그것만 판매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세 판 있습니다. 자, 가격은 육천 원씩 달총이가 드릴 거예요. 요거 제이드 포인트 마리아금 교배종이고요. 펄감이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육천 원. 자, 그리고 다음은 요거 핑크 패치예요. 핑크 패치. 자, 핑크 패치인데 이게 기본 요렇게 얼굴은 무조건 쌍두로 돼 있어요. 쌍두로 돼 있고 요렇게 요 아이인데 빛감 보세요. 자, 상당히 많이 묵은 아이고 목질화 다 돼 있습니다. 요 아이 사천 원씩 드릴 겁니다. 사천 원씩. 이렇게 사천 원씩 드릴 거고, 자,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포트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바닐라비스예요. 바닐라비스. 자, 바닐라비스 좀 이렇게 많이 유통도 되고 흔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달총이가 누굽니까? 자, 묵은 거 아니면 안 갖고 옵니다. 자, 달, 달총이는 묵은 거 아니면 안 팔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아랫 잎장 다 훑어놔 가지고 훑어놓은 상태고요. 자, 이렇게 거의 반목질화 돼 있고요. 자, 아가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탱글탱글한 아이들이고요. 자, 끄트머리 요게 바닐라비스가 처음에 구입을 하시면은 잎장이 조금 더 길어요. 예, 그리고 조금 요거보다 애가 좀 이제 얼, 얼큰이 넙대대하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렇게 돼 있고, 지금 요거 얼굴, 메인 얼굴 크기가 지금 한 칠 센티미터? 예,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다 나오는 아이들.
예, 요 아이는 훨씬 더 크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요 아이 자구 다 달았어요. 자, 이게 잎장을 다 훑어놨던 아이들 제가 이렇게 선별해 가지고 다시 또 챙겨 가지고 온 아이예요. 자, 잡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자란 아이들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여기서 목대에서 또 아가들 나오죠. 잎장을 훑어놓으니까. 자, 이래서 조금 이렇게 웃자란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상심 마시고요. 이렇게 아랫입장을 훑어서 더 풍성하게끔 자라게끔 해주시면 돼요. 자, 바닐라비스 요거 사천 원씩 드릴 겁니다. 자, 바닐라비스 사천 원. 자, 그리고 여기에 조금 독특하게 달달 묵힌 먼로가 있습니다. 자, 요 가격은 오천 원씩 제가 판매를 할 거고요. 자, 여러분 느낌이 어떠세요? 자, 분기는 싹 다 올라왔는데 이게 붉은 톤이 상당히, 예, 올라온, 올라오게 달고 놨어요. 자, 요거는 제가 키우던 게 아니고 요거, 자, 어느 한 매장을 갔는데 요게 딸딸 묵혀가지고 요렇게 있길래 제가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가격 오천 원씩 드릴 거예요. 사이즈는 요게 구 센티미터. 자, 구 센티미터짜리 먼로고요. 가격 오천 원입니다. 요거 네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제가 아예 그냥 가격, 가져온 가격에 그냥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미리네. 자, 미리네 저번에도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제가 묵둥이를 좀 해서 판매를 했는데 그 아이는 좀 얼굴이 좀 큰 아이였고 요 아이는 얼굴이 좀 작은 아이들이에요. 작은 아이들인데 큰 아이는 큰 아이대로 매력이 있고 그것도 딸딸 묵혔고 이제 수분기를 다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서 사이즈가 안 줍니다. 요 아이는 지금 아직 수분기는 조금 덜 빠졌는데 그래도 빛감이 조금 나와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요거는 딱 열 포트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자, 여기 사이즈는 제가 재봐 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는 요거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자, 요 아이 요렇게 돼 있는 미리네, 자, 칠천 원씩이에요. 자, 다음은 레드라인. 자, 레드라인이고요. 말 그대로 레드. 레드가 들어가면 어떻게 했어요? 빨간빛이 엄청나게 진하게 올라오는 아이예요. 자, 지금은 이렇게 피멍이 들어서 올라오고 있지만 이게 피멍이 죽고 난 다음에는 엄청나게 붉은빛을 띌 아이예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 다섯 포트를 준비했고요. 전부 다 다 이 두, 삼 두, 뭐 요 아이는 사 두네요. 예, 이렇게 돼 있는 아이인데 다섯 개밖에 달총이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나머지는 색이 요만큼 안 이뻐 가지고 제가 뺐으니까 요거 다섯 포트만 만 원씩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요 아이. 자, 퍼플 딜라이트고요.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것도 상당히 많이 묵혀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빛감 보시면은 요렇게, 자, 지금 얼마 전에 비를 맞췄더니 아이들이 색감이 살짝 죽었어요. 자, 그래도 요 아이 제가 삼천 원씩에 그냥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요 앙팡금.
자, 요 앙팡금은 조금 종자가 살짝 틀립니다. 때문에 살짝 미니미니한 사이즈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앙팡금이 얼굴이 좀 크잖아요. 요 아이는 얼굴 하나가 오 센티미터, 예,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미니미니 사이즈예요. 요 아이 제가 작년에 요거 가져다가 상당히 팔기도 많이 팔았었는데 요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자, 요 아이는 이렇게 밑에 올금으로 해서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고 있네요. 자, 요 아이 다섯 포트밖에 없는데 그냥 삼천 원씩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큐빅. 자, 큐빅이고요. 요 아이들 보시다시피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상당히 빛감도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글따글 목질화가 돼서 아이들을 품고 있는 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오천 원씩이에요. 자, 오천 원씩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포트 남았으니까 요거 여덟 포트 오천 원에 큐빅 프로스트입니다. 자, 오천 원에 드릴 거고요. 자, 다음 요거 센세이션. 자, 센세이션 두 포트가 있는데 요거 지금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자, 만 오천 원씩 저희가 매장에서 팔던 거 두 포트 남았으니까 제가 좀 싸게 드릴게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자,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자, 요거는 제가 요 센세이션은 만 이천 원, 외두는 제가 만 원에 드릴게요. 자, 묵으면은 요런 입, 느낌이에요. 지금은 입장이 여기 보시면은 입장이 조금 많이 넓죠. 묵으면 이렇게 탱글탱글해집니다. 자, 얘는 종자 여기 좀 작은 거를 갖다가 이렇게 딸딸 굳혀 놓은 거라 이렇고, 요 아이도 요 상태에서 굳히면 요 사이즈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할 거예요. 자, 요거 쌍두는 만 이천 원, 외두는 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슈퍼클론이에요. 슈퍼클론. 원종에 보니 슈퍼클론인데 여기 있는 아이 사이즈가 지금 예, 십이 센티미터. 자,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아이 두 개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남아있는 거 그냥 처분을 하려고 이렇게 드리는 거고, 사이즈는 상당히 좋고요. 요 아이 입장 이렇습니다. 물 상당히 많이 들었고 많이 다져진 아이예요. 자, 요 뒤에 있는 아이도 마찬가지고, 요 두 아이는 제가 만 원씩에 드릴 거고요. 여기 있는 아이가 예, 악권입니다. 자, 삼두 양옆으로 이렇게 얼굴 하나씩 달고 나오고요. 사이즈 요렇게 한번 재봐 드릴게요. 먼저. 자, 이십이 센티미터. 자, 그리고 돌려서, 자, 돌려서 요 아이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요 아이 제가 그냥 한 분한테 그냥 드리는 거니까 이만 오천 원. 자, 이만 오천 원에 출고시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달총이가 여태까지 돌아다니면서 이제 매장 사장님들이나 이제 이렇게 촬영한 곳에서 선물들 주신다고 아우 막 그러는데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받아왔는데 지금 몇몇 군데에서는 제가 받아왔어요.
자, 몇몇, 몇몇 군데서 제가 이게 선물 안 받으면은 영상을 내리라 그래가지고 올리지 말라 그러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받아온 선물인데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강남 슈다육 사장님이 요거 꼭 안 들고 가면은 영상 내리라 그래서 받아온 강남 슈다육, 예, 슈마리아예요, 슈마리아. 자, 사이즈 이거 엄청 좋은 이, 요 이런 귀한 아이를, 예, 달총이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 요거, 자, 요거는 식재해가지고 판매하는 여왕님이시죠. 자, 이에르메스, 이, 이에르메스 유튜버 하시는 이모님께서 이거 달총이 열심히 하신다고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이쁜 요거 해바라기 화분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아침에 다육들 사장님이 선물해 주신 살구미인이에요. 이게 십 년이 넘은 아이입니다. 예, 사장님이 정말 애지중지 잘 관리하셨던 아이인데 아우, 십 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빛감이 아직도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이렇게 선물 받았고요. 자, 요 뒤에 있는 거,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요거는 샌프란시스코라고 제가 저기 대구 가가지고, 예, 찍었던 곳에서 그 사장님께서 저한테 선물을 주신 아이예요. 요거는 제가 이거를 지금 제가 여기 샌프란시스코를 찍으면서 저작권에 그걸로 해서 걸렸거든요. 이거 디자인 유출 때문에 저작권 그걸로 신고를 당했어요. 그래서 자, 다행히 원만하게 해결은 됐, 됐는데 그래도 조금 <laughs> 겁이 나네요. 자, 요거는 하모, 예, 하모분이에요. 하모분. 자, 여러분들 요거 조금 생소하실 건데 요거는 전량 수출이 되기 때문에 그 저희 나라에 없는 건데 요거 화분 두 요렇게 두 아이하고 요 뒤에 있는 이 멋진 그림, 예, 이렇게 싸, 예, 돼 있는 요 멋진 그림, 요 그림이 그려져 있는 화분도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자, 그분님, 예, 그림인데 요거 달총이가 그림 좋아하니까 요거까지 해가지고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르비쿨라리스라고 있는데 그 아이 제가 어저께 영상에 올렸었는데, 예, 제 목요일날 영상에 올렸었는데 그거를 여기 놔뒀는데 어머님이 얼른 치우셨네. <laughs> 여기 이쁜, 예, 예, 그거는 힐링다육 사장님께서, 예, 시흥에 있는 힐링다육 사장님께서 저한테 달총이한테 주신 선물이에요. 제가 매장 다니면서 뭐 이렇게 많이 받아올 것 같지만 저는 돈 주고 다 사거나 아니면 절대 백 퍼센트 다 거절을 합니다. 근데 요렇게 사장님들이 이렇게 안 주시면 영상 올리지 말라 그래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제가 받아오기는 했는데 받아오면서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다음부터 절대 이런 협박하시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달총이 힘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